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백십팔 번입니다. 흙의 상대밀도 결정을 위한 시험 방법. 답 일 번 개요. 현장 건조 단위 중량을 측정하여 흙의 상대밀도를 구하거나 현장 강도 특성을 파악하는 노상토 지지력비, 지지력 계수를 측정하여 현장 흙 다짐 정도를 결정하게 됩니다. 대제목 이 번 흙의 상대 밀도를 결정하는 시험 방법 중 현장 밀도 시험의 개념도입니다. 현장 들밀도 시험기, 모래 주문진사, 감마 D minimum 시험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. 대제목 삼 번 흙의 상대 밀도를 결정하기 위한 시험 방법, 표준관입 시험 현장 N값, borehole 천공 후 에스피티 시험으로 현장 N값을 추정합니다. Emax 실내 시험, 몰드 속의 깔때기를 이용하여 사질토를 낙하시켜 감마 D minimum을 산정합니다. E minimum, 진동 및 충격, 진동에 의한 방법, 감마 D max를 산정합니다. 충격을 가해 낙하시키는 방법입니다. 불결한 시료의 간극비, 불결한 시료에 대한 감마 D의 실험을 실시합니다. 대제목 사 번 N값과 파이값의 관계 다이어그램을 그려줍니다. N값 영에서 사, 사에서 십, 십에서 삼십, 삼십에서 오십, 오십 이상. 상대밀도 영에서 이십부터 팔십에서 백까지 분포하고 전단 저항각 파이는 영에서 삼십 도부터 사십오 도 이상까지 존재합니다. 상대밀도는 Emax 마이너스 E minimum 분의 Emax 마이너스 E 곱하기 백으로 나타냅니다. 대제목 오 번 상대밀도의 활용입니다. N값, 파이값 산정, 다짐도 판정, 지반 파괴 형태 추정, 액상화 판단 등이 있습니다. 이로써 문제 백십팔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백십구 번입니다.